안녕하세요. 어디서 놀까? 어놀까예요. 오늘은 스페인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어떤 도시를 가야 할지, 그 도시에서 뭘 봐야 할지 십 분 안에 완벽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페인은 기온이 온화한 사월에서 유월, 구월에서 시월이 여행하기 가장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갔던 도시들 쭉 보여드릴게요. 저는 스페인의 다섯 도시를 육 박 칠 일로 방문했고요. 바르셀로나 in으로 들어가서 그라나다, 네르하, 세비야를 거쳐 마드리드에서 아웃했습니다. 자, 먼저 바르셀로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천재 건축가 가우디의 도시이죠. 혼자 건축물을 둘러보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가우디 건축물만은 꼭 가이드 데이 투어를 하길 추천드려요. 가우디의 생애를 이야기로 들으면서 보면 훨씬 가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거든요. 가우디의 건축물 중 꼭 봐야 하는 곳은요. 까사 바트요, 까사 밀라, 구엘공원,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있습니다. 투어 중에 까사 바트요와 구엘공원은 내부 입장까지 가능한데 까사 밀라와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보통 밖에서 보고 설명을 듣고 끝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까사 밀라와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표를 미리 예매해 두셨다가 투어가 끝난 후 개인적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바르셀로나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두 번째 관광지는 바로 고딕지구인데요. 이천 년 전 로마 제국 당시부터 본격적인 도시가 형성된 바르셀로나이기 때문에 이 고딕지구는 중세시대에 형성되었습니다. 고대 로마의 유적과 함께 고딕 양식의 건축물들이 건설되어 있어서 마치 타임슬립해서 중세시대로 점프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낮에 오는 것과 밤에 오는 것 느낌이 달라서 저는 낮에는 스냅 사진을 찍으러 방문했고 밤에는 가이드와 함께 야경 투어로 방문했습니다. 세 번째로 꼭 방문해야 하는 곳은 바로 피카소 미술관입니다. 피카소는 천팔백팔십일 년 바르셀로나에서 태어났고 바로 이곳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개관한 이 미술관은 피카소의 친구이자 비서였던 자바이 에우제비 여사의 개인 소장품을 기반으로 설립되었고 피카소의 어렸을 적 작품부터 다양한 작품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맛집으로는 비니투스, 시우다드 콘달이 있는데 여기서는 꿀대구 꼭 드셔야 하고요. 추레리아라는 곳이 추러스 맛집인데 저는 아쉽게 여기서는 못 먹고 딴 데서 먹었어요. 이 외에도 시간이 더 있다면 카탈루냐 음악당, 바르셀로네타 해변, 라보케리아 시장, 구엘저택, 까사 비센스 등등 방문해보시면 좋겠네요. 저는 다른 도시들도 가보고 싶어 바르셀로나에 머문 시간이 적었지만 길게 오시는 분들은 바르셀로나에 가장 많이 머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동한 도시는 그라나다입니다. 그라나다는 바르셀로나에서 비행기로 한 시간 정도면 도착하는데요. 그라나다는 현빈과 박신혜의 드라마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으로도 한국에 잘 알려진 스페인의 도시죠. 여기에 바로 이 알함브라 궁전이 있습니다. 십삼 세기 중반부터 십사 세기 초반까지 나스리드 왕국의 궁전으로 건설되었는데 이 왕국이 무슬림 문화였기 때문에 이슬람 문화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궁전이라고 합니다. 이 알함브라 궁전을 보기 위한 목적 하나만으로도 그라나다의 방문 목적은 충분해요.
그러게, 예쁘다.
비슷하게 해놓은 것 같아, 여기도. 그치?
밤에는 니콜라스 전망대에 가서 해가 떨어진 후 불이 켜진 알함브라 궁전을 보며 저녁을 먹으면 아주 최고입니다. 그라나다는 소도시라서 거리가 아주 아기자기하고 예쁜데요. 그라나다 거리를 거닐고 카페에서 추러스도 먹으면 spain 소도시 감성 아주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알카이세리아 재래시장에 방문해서 이슬람 느낌과 유럽 느낌이 섞인 도자기나 전등 등을 사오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전등을 샀는데 집에서 아주 잘 쓰고 있답니다. 이제 그라나다에서 스페인의 고속버스인 알사버스를 타고 세 번째 도시 네르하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네르하는 그라나다에서 차로 약 두 시간이면 도착하는 해변 도시인데요. 자연경관이 아주 뛰어나서 스페인 여행 중 잠시 여유를 갖고 쉬어가기에 좋은 도시입니다. 숙소도 다른 스페인 도시에 비해 저렴하고 숙소에서 바라보는 뷰가 참 멋졌어요. 네르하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곳은 바로 프리힐리아나 마을인데요. 시내버스를 타고 약 이십 분 정도 가면 이 프리힐리아나 마을에 도착하는데 마치 그리스에 와 있는 듯 아름다운 바다와 언덕 위에 하얀색 집들이 줄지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사진 찍으면서 올라가다 보면 꼭대기 쪽에 위치한 레스토랑 엘 미라도르 프리힐리아나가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정말 멋지기 때문에 점심 식사를 하길 추천드려요. 오후에는 버스를 타고 다시 네르하로 돌아와 발콘 데 유로파로 가시면 좋아요. 여기는 유럽의 발코니로 불리는 전망대인데 이쪽 땅만 바다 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어서 팔을 뻗고 있으면 마치 바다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해준답니다.
다음 도시는 세비야입니다. 네르하부터 세비야까지는 알사 고속버스로 약 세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요. 저는 일부러 가는 길에 말라가라는 도시에 들러 저녁을 먹었습니다. 시간이 여유로운 분들은 히브랄파로 성, 말라가 대성당, 라 말라게타 해변을 보시면서 이곳에서 하루 정도 더 계셔도 괜찮겠네요. 세비야에서 꼭 가야 하는 첫 번째, 십사 세기에 지어진 알카사르 궁전입니다. 알함브라 궁전을 보고 왔지만 알카사르 궁전은 다른 느낌이에요. 둘 다 아랍 건축 양식을 가지고 있지만 알카사르 궁전이 더 많은 모자이크 장식과 정원이 있어 규모는 작지만 좀 더 화려한 느낌입니다. 사이트로 먼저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왕의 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시간 맞춰서 미리 가야 합니다. 저희는 조금 늦어서 왕의 방은 못 보는 대참사가 있었답니다. 두 번째는 스페인 성당입니다. 바르셀로나에 가우디가 지은 독창적인 디자인의 성당이 사그라다 파밀리아라면 세비야의 스페인 성당은 전통적인 고딕 양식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페인에 왔다면 이 스페인 성당에는 한번 가보는 게 좋겠죠? 스페인 성당에는 종탑이 있는데요. 높이가 백사 미터인데 나선형 계단을 따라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올라가서 보는 풍경이 멋지지만 올라가는 길이 너무 힘드니까 고심해서 올라가세요. 세 번째는 메트로폴 파라솔입니다. 현대적이고 독특한 디자인의 건축물인데요. 이 바로 앞에 카페가 하나 있는데 저희는 거기서 샌드위치랑 추러스, 핫초코를 아침으로 먹으면서 메트로폴 파라솔을 구경했답니다. 사진도 하나 찍어주고요. 네 번째, 세비야는 안달루시아 지역 전반에서 발전한 스페인의 전통 음악과 춤인 플라멘코의 중요한 중심지인데요. 세비야에 오셨다면 정식 플라멘코 공연을 보면 정말 좋겠죠. 광장이나 거리에서도 무료로 공연을 즐길 수 있지만 돈을 내고 관람하는 플라멘코는 다양한 무대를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공연 중에 사진이나 영상은 촬영할 수 없어서 사진은 못 찍었지만 스페인에 오셨다면 세비야에서 꼭 플라멘코 공연 한번 보세요. 다섯 번째는 스페인 광장입니다. 특히 해지기 직전에 가면 좋은데요. 가서 낮 시간대의 풍경도 보고 해질녘의 풍경과 해진 후 야경까지 보고 오면 좋아요. 많은 분들이 세비야에서 가장 좋았던 곳으로 이곳 스페인 광장을 꼽더라고요. 여기서 스냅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는 스냅 촬영은 바르셀로나 고딕지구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스냅 촬영하시는 분들이 어디서 찍는지 보고 그곳에서 따라서 사진을 찍어서 자체 인생샷을 건졌답니다. 또 플라멘코 공연을 버스킹식으로 자주 하기 때문에 플라멘코 공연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여기서 보시면 좋답니다. 다음으로 이동한 마지막 도시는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입니다.
마드리드까지는 기차를 타고 약 세 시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어요. 이곳에서 가볼 만한 곳은 대표적으로 프라도 박물관이 있는데요. 세계적인 미술 작품을 소장한 유명한 박물관입니다. 이 외에도 푸에르타 델 솔 광장, 로열 궁전, 마요르 궁전, 레티로 공원 등이 있어요. 마드리드에 오래 머문다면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겠지만 저희는 하루만 있을 거고 이미 다른 도시에서 유명한 궁전들을 봤기 때문에 사실 마드리드에서는 쇼핑을 많이 했답니다. 스페인의 대표적인 브랜드가 자라, 망고, 마시모두띠, 그리고 신발 브랜드인 캠퍼가 있어요. 스페인에서 tax 환급까지 받으면 한국보다 사오십 퍼센트까지도 싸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마드리드에서는 쇼핑 많이 하고 비행기에 타면 아주 완벽한 여행이 된답니다. 여행 정보는 유익하셨나요? 오늘은 함축해서 스페인의 여러 도시 여행 코스를 보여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각 도시들의 여행기를 더 자세하게 올릴 예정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의 데이트 코스와 여러 나라의 여행을 보여드리는 어디서 놀까 어놀까였습니다. 감사합니다.